쇼핑몰에서 판매할 상품 등록 전에 상품을 등록할 분류를 먼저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등록한 분류는 쇼핑몰의 메뉴가 됩니다. 하단 관리 메뉴에 관리자 홈 버튼을 클릭하시면 관리자 페이지로 이동되고 상품 관리 하위에 분류 관리로 이동하셔서 분류를 생성하시거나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분류를 생성하실 때는 쇼핑몰에서 전체 분류의 기준이 되는 기본이라는 분류 하위에 등록 버튼을 클릭해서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기본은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한 내용까지만 확인이 되실 텐데요. 저는 모든 설명을 드리기 위해 전체 설정으로 변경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설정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항목이 많이 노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선택한 해당 분류의 하위로 분류가 생성된다는 표시가 되어 있고요. 분류명에 노출될 분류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판매 가격의 종류에는 일반 단가와 회원별 가격 설정이 있는데요. 일반 단가는 무조건 동일한 금액으로 판매할 때 선택하시는 거고요. 회원별 가격 설정이라는 것은 회원에 따라서 그 회원에 대한 판매가를 다르게 지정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회원별 가격 설정을 할 필요가 없어서 일반 단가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류에서 판매 가격 설정을 한다는 것은 원가의 고정 비율로 금액을 받고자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에요. 상품 등록 시 입력하는 원가를 기준으로 하여 몇 퍼센트의 금액을 받을 것인지 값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과 같이 소비자가의 135%라고 입력하셨다면 예를 들어 상품의 원가가 10,000원이라고 지정했을 때 소비자가는 135%로 소비자가 구매하는 금액은 13,500원으로 자동 계산되는 것입니다. 자동 계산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품 등록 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 대체 문구는 해당 분류를 선택해 상품을 등록할 때 값을 가져오기 때문에 공통적인 문구를 사용하실 때 값을 입력해 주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입력하지 않으실 거예요.
배송비는 해당 분류에서 별도 지정하신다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배송비의 값은 상품 등록 시 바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일괄 변경이라는 기능을 사용해 상품에 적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적립금 부분은 판매 가격과 동일하게 원가 기준 몇 퍼센트의 적립금을 지급할지 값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판매 단위와 묶음 수량은 같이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묶음 수량과 판매 단위 설정은 연필을 예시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연필은 단위를 자루로 지정하죠. 12자루는 한 다스라고 말하죠. 묶음 수량은 묶어서 판매하는 수량과 단위를 적어주는 것으로 묶음 수량에 12자루를 입력하면 이게 판매 단위로는 한 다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드리면 조금 이해가 되실 것 같네요. 판매 단위라던가 묶음 수량의 단위는 일반적으로 개라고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구매 권한 같은 경우에는 지정한 회원 레벨 이상부터 해당 분류의 상품을 확인할 수 있도록 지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이에요. 구매 권한에서 회원 레벨을 선택하면 일반 회원 이상인 사람들만 이 분류 안에 있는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결제 방법은 결제 방법을 분류별로 다르게 지정하고 싶을 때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미선택 시에는 지금 확인되는 모든 결제 방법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한 결제 방법은 상품 등록 시 상품에 바로 적용되진 않지만 이것 또한 배송비와 동일하게 일괄 변경 기능을 사용해 상품에 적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판매 여부는 판매함을 기본으로 하는데요. 판매함을 선택하지 않고 판매 안함을 체크할 경우 메뉴 노출 설정에 관계없이 분류가 확인되지 않으니 이 점 참고해 주세요. 메뉴 노출 설정은 내가 만든 분류를 어디에 노출시키게 할 건지 지정해 주시는 건데요. 일반적으로는 GMB 노출하고 sub LMB 노출을 많이 사용하게 되실 거예요. 이렇게 두 군데를 체크하겠습니다. 목록 디자인은 해당 분류의 상품을 보여주는 디자인을 선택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5개의 상품 목록 형태가 제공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쇼핑몰을 지금 설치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더 5개보다 더 많은 리스트가 확인되는 거고요.
이렇게 내가 목록 디자인을 선택하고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어떻게 이 리스트가 보여지는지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 상품이 등록되어 있지 않은 경우 이렇게 확인이 되지 않으실 수 있어요. 상품을 2개 이상 등록하신 상태라면 이렇게 미리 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분류를 완전 처음 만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디자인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미리 보기를 조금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 테마 01번 미리 보기 화면입니다. 그리고 테마 02번, 그리고 테마 03번, 테마 04번, 그리고 이거는 샵홈이라고 해서 쇼핑몰 메인 페이지가 따로 있는데요. 그 페이지에서 사용하는 상품 리스트를 지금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총 5가지고요. 원하는 형태로 선택하셔서 상품을 보여주실 수 있어요. 상세 페이지 변경이라는 것은 이 상품의 상세 보기 페이지를 다르게 사용하고 싶을 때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분류에서 이 상세 페이지 변경에 값을 넣어 놓으시면 이 해당 분류에 등록되는 상품에 자동적으로 상세 페이지가 세팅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상세 페이지 변경에서 페이지를 지정하는 것은 따로 준비된 페이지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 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은 도움말에 등록이 되어 있으니까 그 도움말에서 상세 페이지 링크로 검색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상단 태그와 하단 태그는 상품 리스트에 상하단에 설정하는 값을 넣으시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태그를 이용하여 분류의 위아래를 꾸미고 싶을 때 사용하실 수 있어요.
GMB 그룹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이상으로 구분하여 사용할 때 어떤 GMB 그룹의 메뉴를 노출시킬 것인지 선택하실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GMB 그룹을 여러 개로 나눠서 사용하진 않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을 분류관리에서 이렇게 입력해 주게 되면 해당 분류를 선택해 상품 등록할 때 옵션이 자동으로 세팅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옵션 설정 방법은 별도로 등록되어 있는 상품 옵션 적용 방법 동영상을 확인해 주세요. 웹문서 최적화 설정이라고 해서 지금 meta description과 메타 키워드를 입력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분류에 값을 입력하고 이 해당 분류를 선택해 상품을 등록할 때 meta description과 메타 키워드에 자동적으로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상품 등록할 때는 meta description과 메타 키워드 내용을 분류해서 가져온 것처럼 보이지 않으실 수 있는데 아무 내용도 입력하지 않으시면 기본으로 분류 값을 가져와서 저장하기 때문에 꼭 필요로 하는 경우에만 값을 입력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일괄 변경 설정 기능은 분류를 등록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분류를 먼저 저장해 주세요. 하위 분류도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메인 페이지로 이동해서 제가 만든 메뉴가 확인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분류 수정으로 이동한 다음에 이걸 변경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판매 여부에 판매 안함에 체크할 거고요. 하위 분류 포함에 체크를 하시면 다음과 같은 팝업창이 확인되실 거예요. 내용을 읽어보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하위 분류에 어떤 값을 변경할 것인지 확인이 되는데요. 저는 지금 판매 여부를 판매 안함으로 변경할 거기 때문에 판매 여부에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위 분류뿐만이 아니라 등록된 상품에 대한 판매 여부까지도 변경 가능하기 때문에 등록된 상품까지 변경을 원하시면 체크해 주시고 내용을 읽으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판매 여부를 동일하게 체크하고 저장해 주시면 이렇게 분류관리 페이지에서 판매함에 체크되어 있던 부분들이 체크가 해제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분류를 등록하는 방법과 일괄적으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